이렇게 좀비 블록버스터로 광고한 영화가 좀비물의 구성을 따르지 않는 이유는 실제론 정치극에 가까운 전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좀비 나온다고 꼭 세기말 의심 파티를 해야 하는 건 아니고 좀비 코미디도 있고 좀비 로맨스도 있는 마당에 정치극의 소재로 좀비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왕권은 난세에 약해지는 법이고 이 혼돈을 통해 새로운 왕조를 세우려는 야심가에게 좀비라는 역병은 알맞은 재료죠. 그런데 정치극으로 보기에도 참 하자가 많습니다. 정치극은 필연적으로 감독의 특정한 생각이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보편상식적으로 타당한 전개가 요구됩니다. 어설프게 생각만 드러낸다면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에게 큰 반감을 살 테니까요. 좋은 정치극이라면 최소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도 당신의 생각에 동의하진 못하지만 일리 있는 주장이군요. 이런 소리가 나와야 합니다. 결국 정치극의 핵심은 공감이며 이 공감을 유발하기 위해선 무엇보다 개연성이 우선시돼야겠죠. 한 예로 더킹은 블랙 코미디지만 이런 고민이 잘 배어있는 작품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 태수는 주먹깨나 쓰는 건달 아버지를 닮아 동네를 주름잡는 양아치였습니다.
그러다 시비가 붙으면 주먹이 휘두르 좀 했다는 놈이 전화기라도 오는 날이면 아버지가 맡고 있다니. 거기다 한 주먹거리밖에 안 되는 저런 놈.
그런 아버지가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검사에게 비는 모습을 보며 진짜 힘은 주먹이 아니라 공권력에서 나온다는 생각을 갖고 검사를 꿈꿉니다.
지금 저 아버지도 때리고 있는 검사. 그래, 저게 진짜 힘이다. 뭐 전라도라고 하면 무조건 빨갱이라고 불이익을 받는다던데 난 그 덕에 후반 널널한 부대.
군대에 갈 때도 본적을 전라도가 아니라 서울이라고 속이지만 그 이유는 불이익을 받기 싫어서였고 정략 결혼을 하지만 아내와 잘 맞았을 뿐 사랑 없는 결혼을 한 것은 아니죠.
뭐 그런데 탈락한 사람이 있었다고 했다. 하지만 아버지가 법정으로 집행유예를 맞고 검사 한 사람이 하루에 평균 삼십 건 정도의 사건을 처리해야 해.
뚜렷한 신념이 있는 게 아니라면 굳이 불이익을 선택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장장 이십 분에 걸쳐 묘사하는 청렴결백한 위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타락한 속물도 아닌 태수의 배경은 이런 평범함을 강조하며 관객의 공감을 사기 위한 투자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일 있다 하루 다 간다는 거지. 그래선 이 년간 일에 치여 살이 오 킬로그램나 빠졌을 무렵 알게 되었다.
그래서 지역 유지의 아들인 체육교사가 정신지체 어머니를 가진 여고생을 성추행했을 때에도
건방진 새끼가 어디 검사한테.
태수는 대단한 정의감이 아니라 죄를 짓고도 검사 앞에서 유들거리는 건방짐이 고가워서 기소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는 사건을 알아보며 인간적인 분노를 느끼지만 한 인물을 만나며 모든 것이 바뀌게 됩니다.
들어와 들어와.
태수의 선배 검사가 찾아와 이렇게 굵직한 사건을 이용해 이슈를 이슈로 덮을 줄 알아야 세간의 관심을 받고 출세길도 열린다며 이 팀에 들어오는 조건으로 체육교사의 석방을 요구합니다. 남들보다 많은 정보를 알고 그 정보를 이용해 나라를 흔드는 존재. 검사가 돼서도 가지지 못한 진짜 권력이 그에게 손을 내밉니다. 이 영화에서 태수는 사법고시에 합격하고 푸른 정장을 입은 채 행가래를 받습니다. 푸른색은 성공을 상징하는 셈이죠. 반면 부패한 검사들이 등장해 음모를 꾸미는 순간은 초록색 조명이 등장합니다. 초록색은 부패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푸른색의 성공으로 가는 열쇠는 초록빛 부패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돌아가는 카메라 시점은 부패로 이뤄낸 성공이 잘못된 것을 옳은 것처럼 보이게 만듦을 상징하죠.
아껴두고 있는 거야. 불리한 일 생기거나 여론 전환용으로 딱이거든.
태수야, 평생 그렇게 지켜만 볼래?
그렇게 분노는 성공 앞에 너무나도 쉽게 사그라듭니다. 여유 넘치는 모습의 훤칠한 미남, 정우성이 연기한 한강식 검사야말로 이런 권력의 상징입니다. 이 영화에서 권력은 부당하게 억압하지 않습니다. 꼭대기를 상징하는 펜트하우스에서 예쁜 여자들을 끼고 고급 술을 마시며 흥청망청 노는 모습은 찬란한 황금빛 조명으로 묘사되죠.
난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그녀를 보곤 해.
그런 고급진 풍경 속에 울려 퍼지는 것은 뻔한 대중가요지만 좀 천박하면 어떻습니까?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가 없는 피라미드의 꼭대기에선 천박함도 솔직함이 됩니다. 그렇게 태수는 누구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스스로 달콤한 권력에 굴복합니다.
지금 몇 명의 목이 달렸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정점에 선 이들이 지성도 권력도 내려놓고 고작 점쟁이에 의존하며 간절히 비는 순간이 있었으니 바로 정권이 교체되는 대선입니다. 전 국민이 관심을 가지는 이슈기에 선동과 날조에도 한계가 있고 이길 확률이 높은 후보에게 힘을 더하는 것이 고작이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의 운명이 달렸다. 떨어졌냐고? 그건 나도 궁금하다. 왜냐면 그건 당신이 결정하는 거니까.
그렇기에 이 노골적인 멘트가 무게를 갖게 되는 겁니다. 평범한 청년이 어떻게 권력을 원하게 되고 그 권력이 얼마나 달콤한지 보여주지만 그 권력은 온전히 그들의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악용하며 대여기간을 연장할 뿐이라는 것.
아무리 잘 나가도 우리 앞에선 꼼짝 못.
이 문제에 누군가 관심을 갖고 현혹되지 않으면 언제든지 쓸려나갈 장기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영화는 두 시간에 걸쳐 충분히 표현합니다.
들깨파 김홍수와의
이쯤 오면 이게 창궐 리뷰인지 더킹 리뷰인지 왜 누구나 아는 뻔한 소리를 더럽게 길게 하는지 의문을 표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 누구나 아는 뻔한 소리가 창궐에는 전혀 적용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적인 영화는 어떤 식인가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일부에서 예시로 들었듯이 창궐은 좀비물의 진행과는 전혀 다른 양상을 띱니다. 결국 좀비니 액션이니 하는 것들은 흥미를 더하기 위한 양념에 불과하고 기승전결, 주요 갈등, 영화를 관통하는 메시지 모두 정치적이니 사실상 정치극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정치극은 현실적인 문제를 말하지만 적절한 선을 지켜 더 많은 관객에게 공감을 쌓아 메시지를 전하는데 영화 전체를 사용하는 장르입니다. 영화 각본 중 가장 난이도가 높은 셈이죠. 그런데 창궐은 어떨까요? 정치면에서 영화의 깊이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가 바로 김희성 배우가 분한 이조입니다.
나라를 바로 세우건 삐뚤어 세우건 그 또한 내가 정할 일이다.
이조는 다혈질에 자신의 무능력 때문에 왕위를 빼앗길까 전전긍긍하며 후궁의 점괘에 좌지우지되는 비호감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인물입니다.
그런데
무능력하고 무속인의 영향을 강하게 받는 통치자란 점에서 시크릿 가든의 골수팬인 그분이 연상될 수밖에 없죠. 이런 상황 속에 비호감만 남발하다 모든 등장인물의 야기화가 원본과 피부색 차이만 나는데 반해 유독 혼자 원본을 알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흉하고 불쌍하게 변한 얼굴이 길게 잡힌 뒤에 죽습니다. 이런 풍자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정치적 갈등이 핵심인 영화에서 이게 유일하게 맥락이 있는 장면인 건 심각한 문제죠. 비판이 없는 조롱은 그냥 손가락질이니까요. 특히 우연히도 그게 현실과 맞닿은 요소면 물론 전혀 그런 의도는 아니시겠지만 라제에 들어간 로즈처럼 피씨한 수작질로 보일 수도 있으니까요. 자, 주인공을 살펴봅시다. 그는 조선의 제일 왕위 계승자입니다. 그가 조선에서 야기병을 접하고 백성들이 고통받는 모습을 본 뒤에 처음 한 말은 이렇습니다.
니들 사람 한참 잘못 봤어.
음, 뭐 너무 충격을 받으면 뭐 이럴 수도 있죠. 어, 슬픔을 받아들이는 첫 번째 단계는 부정이라고 하니까요. 차분히 생각할 수 있는 밤을 보내고 아침이 되자 그는 입을 엽니다.
낮에 보니 가인이로구나. 청나라에 가본 적은 있느냐?
어, 어쩌면 음, 어 그래 그 어, 어쩌면 분위기가 너무 썰렁하니까 이렇게 좀 분위기 좀 풀려고 이런 농담 한두 마디 할 수도 있죠. 어. 보세요. 이렇게 백성을 돕기 위해 군사를 데려오겠다고 말하면서
그 대신 내가 군사를 데려오면 너 나하고 청나라 갈 거냐?
백성의 목숨을 담보로 잡고 데이트 신청. 역대 한국 영화 중에 두 번째로 찌질한 고백입니다. 첫 번째요.
딱 오 초만 놓고 있을게요.
그리고 왕인 아버지도 죽고 김자준이 본색을 드러냅니다.
우진지준 정리찌고 정치어 주에포 부시 진고.
각성 이벤트로 적당한 계기죠. 가까스로 야기떼로부터 벗어나 정확히 영화 시작 후 한 시간 이십삼 분. 그는 비통한 심정으로 입을 엽니다.
살아남은 궁인들을 전부 모아라. 우리도 궁을 나갈 것이다.
이 뭔 개소리야!
자, 보세요. 형이 죽었고 아버지가 죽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김자준에게 죽었죠. 그리고 그 원수놈이 새 왕조를 세우겠다는 걸 직접 두 귀로 들었어요. 지금 궁을 벗어나면 당연히 반역은 성공하는 거고 원 플러스 원으로 온 나라에 야귀가 번집니다. 근데도 도망가겠다는 거죠.
이 정도면 이 친구는 절대 변하지 않는 이기적인 캐릭터거나 아니면 지금까지 겪었던 사건들보다 더 대단한 사건이 펼쳐진 뒤에 생각을 바꿔야겠죠? 뭐 나오나 봅시다 한번. 보자고요. 자, 신파 사면타 나오고 얘 혼자 불지르고 얘 혼자 김자준 죽입니다. 그리고 대망의 엔딩.
백성이 있어야 왕도 있는 것이지.
마! 지금 일단 개소리 하려고 백칠십억을. 아, 너무 시덥지 않아서 빼먹은 대화가 하나 있네요.
아무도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살리려 애쓰지도 않았습니다. 어느 대군께서는 그리하셨지요. 그것이 임금이 아닙니까?
이런 예병이.
대공마, 우리 엄니 좀 살려주세요. 우리 엄니 좀 살려주세요.
백성을 불쌍히 여기니까 왕의 귀감이다. 그래요. 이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생각은 자유고 말하는 것도 자유니까요. 그런데 야귀를 보고도 형이랑 아버지가 죽는 걸 보고도 반역이 실제로 일어나는 걸 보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던 얘가 우리를 불쌍히 여기지 않으셨습니까? 이 말 하나 듣고 갑자기 어진 임금이 된다. 심지어 그 내용은 영화에서 아무것도 한 게 없는 백성이 나라의 주인이다.
보이느냐? 백성들이다. 네가 틀렸다. 백성이 있어야 왕도 있는 것이지.
이 영화에서 백성이 무얼 했느냐? 헤헤헤헤헤 헤헤, 우리 아무것도 못한다. 살려줘라. 어, 어 왕자님 온다. 왕자님. 왕자님 최고. 진짜 이게 다예요. 지들끼리 판단하고 지들끼리 희생해서 지들끼리 구해냅니다. 이건 주인이 아니라 보호관찰 대상이죠. 이게 왜 욕을 먹겠어요? 어머니는 언제나 감사하고 소중한 존재입니다. 단지 이 영화의 내용과 아무런 연관이 없다는 게 딱 한 가지 흠이죠. 기승전결, 갈등의 고조와 해소 이런 거 왜 있겠어요? 영화가 얘기하던 주제 내에서 해결이 돼야지. 갑자기 엄마 이름 똑같다고 We are the world 이러니까 쌍욕을 먹는 거죠. 백성이 있어야 나라다. 맞는 말이죠.
보이느냐?
너무 맞는 말이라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에 있는 얘기고 다른 영화에서도 수없이 다룬 얘기요.
백성이 있어야 왕도 있는 것이지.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있고 나라가 있어야 임금이 있는 법이지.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말이 진부하단 소리는 안 하겠습니다. 꼭 새로운 이야기를 해야 좋은 작품이라는 건 바보도 입에 담지 않을 헛소리니까요. 그런데 더킹은 물론이고 변호인, 심지어 도저히 전개면에서 칭찬하기 어려운 명량마저도 최소한 이 말이 무슨 의미인지 영화 내적으로 보여주려고 부단히도 노력합니다. 변호인은 저 열변에 앞서 저 당연한 말이 얼마나 당연하지 않은 시대가 있었는지 보여주며 명량조차 이 말을 증명하려고 아들과 노골적인 선문답을 나누고 처음에 잠깐 나온 진구가 비장하게 희생하는 모습이나 백성들이 돕는 모습이 나오기라도 하잖아요?
백성이 있어야 나라가 있고 나라가 있어야 임금이.
참신함이 부족하면 먼저 나온 영화들은 어떻게 풀어나갔는지 참고라도 하셔야죠. 아, 참고한 장면이 하나 있긴 합니다.
아니 임자.
아, 마, 마, 마. 부적, 부적 어디 있습니까요?
그나마 명량은 영화 시작 때 부적을 주고 진구는 한 시간 뒤에 죽지만 창궐은 부적 대사 치는 장면이 한 시간 이십칠 분 오십 초, 학수의 죽음이 확정되는 순간은 한 시간 삼십일 분 공삼 초입니다. 관객이 혹여나 잊어버릴까 복선과 회수의 간격이 채 오 분이 되지 않는 경제적인 연출.
근데 문제는 이 임대시장을 갖다가 억제만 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이 경제적인 영화가 조금만 빨리 나왔더라면 상류사회처럼 젠트리피케이션을 대출로 막자는 벌어지는 것은 국왕이요 떨리는 것은 성대인데 나오는 것은 사람의 말이 아닌 비극은 없었을 텐데 말이죠.
아니, 건물주들은 뭐 다들 나쁜 놈 아닙니까? 더 얻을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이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합리적인 해결책을 못 찾는 건 아닌가요?
본론으로 돌아와 맞는 말이라고 여러분 이거 다 맞는 말인 거 아시죠? 이러고 대사 하나로 퉁칠 거면 두 시간짜리 영화를 찍을 이유가 없죠. 이건 영화의 가장 기본적인 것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영화는 감독의 생각을 표현하는 도구입니다. 힘든 때도 있지만 인생은 아름답다. 고등학교 졸업하고 사귄 친구는 진짜 친구가 아니다. 이 연놈들이 성교할 시간에 베르누이의 정리를 공부했다면 이 꼴은 안 났을 텐데. 메시지? 그딴 거 난 모르겠고 그냥 니들이 비명 지르는 게 좋다. 왜 이런 영화가 탄생했을까요? 같은 제작사의 부산행이 잘 팔렸으니까 좀비도 좀 나와주고, 같은 감독의 공조가 액션으로 떴으니까 액션도 좀 나와주고, 팬층 확보하니까 현빈식 재벌 캐릭터도 좀 넣어서 팬심 자극해주고, 지금 박근혜 욕한다고 쉴드 칠 사람 없으니까 풍자 좀 넣어주고, 명량, 국제시장, 변호인, 택시운전사 왼쪽이건 오른쪽이건 국민들 좀 추켜 세워주면 다들 천만 찍던데 부적인 셈치고 이것도 넣자.
조금의 고민도 없이 영화 팔아먹자고 흥행 요소로만 접근하니 이런 끔찍한 괴작이 탄생하는 거죠. 맞는 말을 맥락 없이 속물적인 의도로 쓰는 행위를 우리는 위선이라 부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불안한 시기에 페북에 군복 인증하는 이런 분들이 있었죠.
너희는 오빠가 지킨다. 호들갑 떨지 말고 니들은 집에서 화장이나 해.
그런 말이 먹힐 만한 시기에 공개된 장소에 표현하는 의도가 대단히 저렴하고 노골적이기 때문에 풍자의 대상이 되는 거죠. 이 경우 영화는 페이스북, 정치 요소는 군복이 되겠네요. 여러분의 매일이 평안하시길. 마치며 튜나였습니다.